안녕하세요. 경매하는 첫번째 부동산 대표 정현숙입니다. 선동의 11자 상가인데요. 1층에 편의점 자리가 경매로 나왔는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버스 정류장이 바로 앞에 있고요. 그리고 상가가 이 주변에 지금 보시면은 편의점 많이 이용하는 업종 중에 하나가 이제 학원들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이용하는데 여기에 학원들이 좀 많이 있어요. 근데 편의점이 후면 쪽에 있네요. 여기가 지금 버스 정류장 쪽이고요. 전면이고 제가 쪽에도 이렇게 보면은 상가가 좀 비어 있습니다. 요즘 1층 상가들은 좀 잘 안 되는 경향이 있어요. 이렇게 지금 복도를 따라서 두 칸을 쓰고 있거든요. 110, 111호, 세븐일레븐 해서 이렇게 요 상가가 나와 있습니다. 아무래도 편의점들은 인기가 굉장히 많은 상가거든요. 첫 번째는 한번 들어오면 잘 나가지도 않고, 두 번째는 가장 그냥 안정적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뭐 크게 수익이 된다 이런 것보다는 그래도 많은 분들이 편의점을 많이 오픈을 하고 싶어 하셔요. 큰 수익보다는 이제 안정적이고 일할 거리도 중요하기 때문에 세븐일레븐이 요 근처에는 뭐 아무래도 담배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도 위치 거리 제한이 있기 때문에 후면 쪽에 보면은 편의점이 딱 두 개 있네요. 좀 멀리에 보면은 GS 편의점이 있어요. 한 100m, 100m 안 될 것 같아요. 한 7, 80m 정도 되나? 네, 저 지점에 GS마트가 있고요. 세븐일레븐이 있고 앞에 어느 정도 공간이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어느 정도 매출이 있으면은 이 세븐일레븐 같은 경우는 계속 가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두 개의 점포를 쓰다 보니까 여기 또한 대출은 안 나올 것 같습니다.
물건 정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3 타경의 1936이고요. 소재지는 경기도 화성시 영천동 비전프라자 110호인데요. 11자 상가에 있는 상가입니다. 근린 상가이고요. 건물 면적은 12.74평입니다. 임의경매이고요. 감정가 5억 7,500만 원인데요. 두 번 유찰되어서 49%로 진행이 되고요. 9월 30일 날 2억 8,175만 원의 최저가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매각 물건 현황 보시게 되면요. 사용 승인일은 2015년도 12월 30일이고요. 감정가는 5억 7,500만 원인데요. 천장에 냉난방 설치되어 있는데 현재는 세븐일레븐 동탄 영천점으로 해서 두 칸 중에 한 칸을 쓰고 있습니다. 인접한 111호와 경계 구분 없이 사용하고 있다. 두 칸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고요. 현재 편의점으로 사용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동산 현황 보시게 되면은 110호와 111호를 하나의 점포로 사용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경우에는 점포가 중간에 경계선 없이 이렇게 쓰고 있는 경우에는 웬만하면 대출이 안 나옵니다. 그거 염두에 두시고 이 물건은 접근하셔야 됩니다. 감정평가 요양 보시면은 대중교통은 양호한 편이고요. 뭐 특별한 내용은 없습니다. 임차인 현황 보시게 되면요. 말소 기준권리는 2019년도 7월 8일인데요. 사업 일자가 22년 5월 11일이고요. 보증금 2천에 월세 150만원, 대항력 없습니다. 등기부 현황 보시면은 2019년도 7월 8일 날 소유권 이전 매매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말소 기준권리가 당일날 수협은행에 4억 7,040만 원이 말소 기준권리입니다. 그 밑으로는 전부 다 소멸하는 권리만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축물 현황 보시면은 2015년도 12월 30일 날 준공이 되었고요. 안에 보면은 호수가 총 55개 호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업종은 이만큼 들어오진 않고 뭐 2개 쓰는 분들도 있고 3개 쓰시는 분들도 있고 1개 쓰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줄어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부분이 이제 동탄 순환대로를 보고 있는 부분이고요. 아마 버스 정류장이 아마 요쯤에 있어요. 요쯤에 있고요. 보행자 통로고요. 그리고 요쪽이 이제 그 복도인데요. 우리가 여기가 세븐일레븐 여기 있고 여기 있거든요. 아무래도 111호보다는 110호가 못하긴 한데 그래도 한 칸 가지고는 좀 부족하기 때문에 세븐일레븐이 계속 영위가 된다면 계속 이 임차를 하지 않을까 싶고요. 현재로서는 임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11자 상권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11자 상권이 여기가 11자, 요 모양이 11자인데요. 요쪽에 있는 그러니까 아파트 앞쪽에 보시면은 11자 상간에 편의점이 비전프라자 후면 쪽에 하나 있고요. 리아 한의원 쪽에 GS마트가 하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전면 쪽에는 편의점이 하나도 없는데요. 로드뷰 보시면은 빌딩들이 한 7층짜리 되는 그런 건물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비전프라자라고 여기 보시면 대성어학원하고 요런 ECC 어학원 있는 건물이고요. 여기 이렇게 가시면 여기가 보행자 도로예요. 여기 횡단 버스 정류장 있고 보행자 대로로 해서 뒤쪽으로 이렇게 가게 돼 있는데요. 학생들이 여기 굉장히 많습니다. 요즘 편의점에 학생들 뭐 많이 주문 또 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요후에 상가에 이제 학원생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상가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편의점 가게 되면은 후면 쪽 보시면은 여기 아파트 맞은편 쪽에 이 GS마트가 원래부터 있었어요. 삼성프라자에 보시면은 이게 또 편의점이 거리 제한이 있습니다. 담배라든지 편의점 자체적으로도 거리 제한이 있는데 제가 보니까 한 70m 정도 되더라고요. 이게 세븐일레븐은 원래 처음부터 있었던 건 아닌 것 같고요. 20년도부터 이 세븐일레븐이 들어온 것 같아요. 장사가 한 4년, 5년 정도 됐고요. 그 편의점이 웬만하면은 잘 나가는 업종이 아닙니다. 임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데 만에 하나 편의점이 나간다면 들어오는 업종은 없는데 편의점 자체에 어느 정도 매출이 있으면은 편의점도 권리금이 꽤 셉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의점이 계속 있다라는 가정하에 이 물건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50%로 거의 반가격으로 떨어졌잖아요. 2억 8천이고요. 2천에 150 정도면은 그 수익률 괜찮거든요. 그래서 이 수익률만 보시고 이 물건을 접근하시는 게 좋고요. 대출 안 나옵니다. 안 나오기 때문에 뭔가를 장사를 하겠다라는 분들한테는 이 물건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냥 편의점 수익률 보고 들어오셔야 됩니다. 이 물건은요, 11자 상권의 서편에 위치해 있는 빌딩이고요. 이 빌딩들은 7층짜리 건물 안에는 병원, 학원 이런 것들이 입점이 많이 되어 있고요. 1층 상가들은 빈 점포가 많습니다만은 편의점 같은 경우에는 거리 제한 있고 담배에 대한 거리 제한, 두 가지의 거리 제한이 있기 때문에 편의점들은 크게 임차가 안 맞춰질 가능성은 별로 없고요. 이 편의점이 바뀐다 하더라도 권리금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편의점은 계속 유지할 수 있다라고 저는 보여지고요. 그리고 감정가에 지금 50%까지 떨어졌어요. 50%까지 떨어졌고 이 물건 자체는 지금 5억대의 물건이 아니라 한 2억 8,200에서 3억대 물건으로 이 물건을 보셔야 되고요. 최저가 기준으로 했을 때 연수익률은 7%입니다. 다만 편의점이 110호하고 111호 두 개의 물건을 지금 공동으로 두 개의 물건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대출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자기 자본이 투입이 돼야 된다라고 보여져요. 내 돈이 많이 투입되기 때문에 작은 작은 돈으로 큰 수익을 얻겠다는 분한테는 이 물건을 추천하지 않지만 편의점이고 매달 확정적인 수익을 원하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이 물건은 괜찮다라고 보여지고요. 연수익률 7%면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지고 1층 상가치고 2억 8,200이면 나쁘지 않다. 그렇지만 이 물건을 내가 직접 경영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분에게는 이 물건은 후면에 있고 그리고 지금 1층 상가가 잘 되는 게 거의 없어요. 그래서 추천하진 않습니다. 편의점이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요약해 보겠습니다. 동탄2신도시 11자 상가에 있는 편의점이 경매로 나왔고요. 감정가 49% 진행해서 최저가 2억 8,200만 원대입니다. 최저가 기준 수익률은 약 6.9%이고요. 장점으로는 수익률도 괜찮고 현재 입점해 있는 업종이 장기간 임대가 가능한 업종이어서 장점이라고 보여지고요. 단점으로는 입점 업체가 두 개 점포를 사용하고 있어서 대출이 안 나온다는 것과 만약 편의점이 나갈 시에는 공실의 위험 내지는 임대료 하향도 예상할 수 있는 물건이라고 보여집니다.
동탄2신도시 11자 상가 편의점 경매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께서는 첫 번째 부동산에 의뢰를 해주시면 권리분석, 입찰대리, 명도까지 한 번에 진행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좋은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